아, 그냥 쭉 달린다, 쭉 달려. 어, 태평양 동쪽, 남반구 태평양 동, 동쪽을 언제 봐보겠어. 와, 물론 좀, <laughs> 좀 난개발이긴 하지만. 아, 어, 근데 진짜 이게 스모그인지 안개인지는 모르겠는데, 와, 한국이랑 너무 달라. 그 날씨도 지금 이십일 도 정도로 반팔 입고 나올라 했는데 추울 뻔했네. 그 후드티랑 이제 오리털 조끼 입고 오길 잘했다. 은근히 쌀쌀해 날씨가 지금 여름인데도. 아, 지금 말하면서 찍는 게 잘 안 되네. 연습 좀 해야겠다. 아니, 안전장비가 있네, 다행히. 예, 고리 걸어있네. 근데 한국보다는 훨씬 덜하네.